이미지 원본 보기, 마이데일리 는 김미리 기자, 김가연이 남편 임요환에게 졸혼을 제안한 적이 있다고 밝혔다. 2일 방송되는 KBS 2TV 해피투게더 3는 김가연, 김영규, 김보민, 김동현, MC 그리, 그리고 2018 미스코리아 진, 김수민이 출연한 해투동, 김비서가 왜 그럴까 특집과 정인, 효린, 세븐틴, 이병재, 이로한이 출연한 전설의 조동아리, 내 노래를 불러줘 경연의 신특집 3부로 꾸며진다. 최근 진행된 녹화에서 김보민은 아들에게 엄마 아빠가 누구인지 말하고 다니지 말라고 했다. 고 밝혀 궁금증을 불러일으켰다. 아들이 아빠가 국가대표팀 축구선수인데 축구를 하진 않는다. 고 말해 오해를 불러일으킨 것. 이어 김보민은 채 한 달이 안 가더라 고 밝힌 뒤 날 닮아 주목받고 싶어한다 며 셀프 디스를 해 폭소를 유발했다. 이에 반해 김가연은 우리 큰딸은 본인 상황이 불리하다 싶을 때만 김가연 딸이라고 한다. 그러면 사람들이 움찔한다더라 고 전해 웃음을 폭발시켰다. 나아가 김가연은 호감도를 올려야겠다 싶을 땐 임요환 이름을 댄다 며 딸의 빠른 상황 판단력을 공개해 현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다. 또 이날 김가연, 김보민은 숨겨진 내조 스토리를 공개해 관심을 모았다. 자타공인 내조의 여왕 김가연은 남편 임요환에게 졸혼 제안을 한 적이 있다. 고 고백해 MC들의 눈을 동그랗게 만들었다. 뿐만 아니라 김보민은 세간의 화제를 불러 모았던 김남일과의 인터뷰의 숨겨진 비밀을 밝히며 스튜디오를 들었다 놨다 했다는 후문이다. 2일 밤 11시 10분 방송. 사진은 KBS 2TV 해피투게더 3 제공 김미리 기자 kn8@mydaily.co.kr 마이데일리 www.mydaily.co.kr 무단전제.